이게 명이나물 꽃이 지고 씨앗이 여물어가는 모습입니다. 부추 씨앗과 비슷하게 생겼죠. 꽃이 활짝 피었을 땐 달래꽃과 비슷합니다. 그늘나무 밑이라 아직 푸른 잎이 많이 남아있네요. 이곳은 씨앗이 많이 여물어져서 얼마 안 가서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맹이 씨앗 주문하신 분들께 좋은 씨앗을 보내드리기 위해 씨앗 따는 시기를 잘 맞춰야 합니다. 발아가 잘 되기 위해서 따는 시기가 중요하다고 합니다. 봄에 전 모노레일을 타고 명이나물 딴다고 오르락 내리락 했던 큰별농원 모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